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술을 사랑하는 사람 술애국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 올리는 건요, 담금주 할 때 이게 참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설탕을 넣어야 되냐, 술은 몇 도짜리를 넣어야 되냐, 뭐 이런 등등, 이런 재료는 괜찮냐, 뭐 이런 식으로 등등 있는데, 오늘 이 영상은 담금주 할 때 중요한 포인트 딱 두 가지, 요거만 하면은 담금주는 끝입니다. 그거를 알려드릴까 합니다. 자, 첫째, 담금주 할 때 재료, 과일, 꽃, 약재. 대부분이 세 개죠. 요 세 개로 대부분이 담금주를 하시는데, 과일 같은 경우는 특히 과육이 많죠. 즙이. 그렇기 때문에 술을 30도 이상인 술로 담으셔야 돼요. 25도짜리 요런 낮은 도수로 술을 담으시면은 술이 변질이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그 예방 차원에 30도 이상인 술로 담으셔야 안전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약재는 대부분이 다 마른 거죠. 마른 거기 때문에 25도짜리 술로 담으셔도 충분합니다. 가끔 이제 밭에서 뭐 도라지나 뭐 이런 거 캐신 분들 있죠. 그거는 다 센 거잖아요. 말린 게 아니라. 그런 거는 또 높은 도수로 담으셔야 되고요. 왜냐면 안에 즙이 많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즙이 많으면 높은 도수, 즙이 없고 마른 거면 낮은 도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하나, 설탕. 설탕을 넣으시는 분도 있고 안 넣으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술애국은 넣습니다. 그 넣는 이유가 뭐냐면은 설탕이 변질을 막아줘요. 술 변질, 숙성 과정에서 변질을 막아주고, 그리고 삼투압 작용 때문에 그 재료 안에 있는 좋은 성분, 그리고 보다 많은 영양가 있는 것들을 빨리 침출을 해요. 안전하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설탕을 넣는 거예요. 재료를 뭐 이렇게 넣어서 오랜 기간 둘 수도 없잖아요. 숙성 과정이 대부분이 3개월에서 6개월이기 때문에 오래 둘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오래 둬도 별 효능도 없고요. 똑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설탕을 넣어요. 빠른 시간 내에 그 안에 있는 것들을 쫙 뽑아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설탕을 넣는 겁니다. 자, 그리고 숙성. 숙성 과정이 대부분이 3개월하고 6개월입니다. 자, 3개월짜리는 뭐가 있냐? 대부분이 과일하고 꽃입니다. 과일하고 꽃은 3개월 후에 걸러내세요. 그리고 다른 병에 옮겨 담으셔서 그냥 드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약재 같은 경우는 3개월 숙성 후에 재료를 3분의 1만 남기고 나머지는 다 버리세요.
다 버리시고 그 3개월, 나머지 또 3개월을 3분의 1만 넣은 재료 넣고 또 숙성을 합니다. 그럼 이제 총 6개월이죠. 6개월 때 나머지 재료도 다 버리고 걸러서 드시면 됩니다. 요렇게. 자, 쉽죠? 요약을 해드릴게요. 과일, 즙이 많은, 과육이 많은 과일 같은 경우는 숙성기간이 3개월, 그리고 높은 도수로 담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약재, 마른 약재 같은 경우는 숙성기간이 3개월, 3분의 1만 남기고 다 버리고 나머지 3개월을 또 숙성해서 다 재료를 완전히 다 버리고 드시면 되고요. 그리고 술 도수는 25도면 충분합니다. 요거만 유의해 주시면 담금주 아주 쉽습니다. 아주 쉬워요. 자, 그리고 간혹 매실주, 매실주는 씨에 독성분이 있다 그러죠. 안 좋은 성분들이 있다 하기 때문에 이게 3개월이 넘어가면은 안 좋다 그래요. 그래 애초에 3개월 뒤에 다 걸러내지 않으시려면 애초에 씨를 다 빼내시고 담으시면 안전합니다. 요거만 유의해 주시면 여러분들도 이 술애국처럼 맛있고 건강하게 술을 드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안전한 그리고 건강한 음주 문화 저는 지향합니다. 술 먹고 헬렐레 하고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자, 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렇게 술을 담금주 할 때 너무 편하게 요것만 보시면 됩니다. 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러면 술애국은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